한 근이 뭐요? 1 마이너스 루트 3i죠.
네.
근데 AB가 뭐예요? 계수가 실수여야만 이게 먹혀요. 계수가 실수가 아니면 저거 안 됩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럼 얘기 끝났습니다.
네.
1 마이너스 루트 3i죠. 다음 한 근은 1 플러스 루트 3i죠. 또 다른 한 근은 무조건 실근입니다. 무조건 저렇게 생겨요. 무조건. 다르게 아예 안 생겨요. 알겠습니까? 오케이? 켤레근을 갖습니다. 그러면 잘 봐요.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 기억해요? 한 근이 1 마이너스 루트 3i, 또 다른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i, 또 다른 한 근이 실근 알파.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 돼요. 플러스 8이 됩니다. 끝났죠. 이거 둘이 계산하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되기 때문에 이거 4 나오고요. 알파 나오니까 8 나오려면 알파는 2예요. 또 다른 한 근 2입니다. 그럼 아예 뭐가 만들어져요? 함수식이 만들어지죠. 어떻게요? 이렇게 됐습니까? 또 다른 한 근 됐나요? 지금 내가 왜 웃냐면 예준이가 너무 웃겨서요. 새끼 뭘 저렇게 존나 열심히 써요, 쓰긴. 이거 전개하면 답 나오죠.
예준이 그래도 숙제 다 해왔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제 새끼도 살아나고 싶다 그런 거겠죠. 여기 고1 중에 박성훈이라고 알아요? 얇고 예쁘게 생긴, 예쁘장하게 생기네.
남자요.
남자예요?
아, 뭔지 알 것 같아.
남자애.
성훈이요?
박성훈.
어, 알아요.
알죠? 귀요미 걔.
네.
걔 진짜 용기 있게 중3이랑 같이 수업 들어. 예비고1이랑 같이 수업 또 들어요. 난 존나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씨발 쪽팔린 게 어딨어요. 일단 자기가 급하면 해야죠.
어떻게 생겼어요?
예쁘장하게.
그 저희 독서 했어요?
503.
그럼 저희 고3은요? 확통 고3.
확통 고3 조졌죠. 됐나요?
존나 자신감 있게 듣잖아요. <laughs>